이 화질 자체가 정말 끝내줍니다.
짠, 제가 한번 들어와 볼게요.
네.
화질이 그야말로 극강의 화질 2K입니다.
<laughs>
제가 지금 이 뒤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TV 하나로 딱 보는 것처럼 화질이 끝내주잖아요.
예. 네네.
풀 HD를 넘어서는 2K 화질이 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.
손바닥 한번 앞쪽으로 쭉 내밀어 보세요.
짠.
진짜 조금만 가까이 갖다 대면 여러분 진짜 오래 살 건지 돈 많이 벌 건지, 예, 손금 하나하나까지도 아주 명확하게 잡아낼 수 있는, 자, 이른바 2K입니다.
<laughs> 네. 요 정도로. 네.
Full HD보다 더 좋다라는 오늘 극강의 화질, 여러분 2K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요.
그쵸.
홈 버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원터치 딱 눌러보니까 UI가 바둑판 모양으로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.
그럼요. 쓰시는 방법도 굉장히 편합니다.
네. 네.
스마트폰 터치하시는 것처럼 터치만 하시면 이 안쪽의 기능을 다 누려보실 수 있으세요.
가끔은 잠깐 주차해 놓거나 여러분 정차해 놨을 때 우리 아이들의 여러분 사진까지도 이렇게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picture mode도 역시나 준비가 되어 있고, 일단 화질 자체가 정말 선명해서 좋습니다. 실제로 차 안에 여러분 설치하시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앞쪽에 아무래도 이제 전방부의 사고가 가장 크니까요.
네.
전면부 여러분 화질을 보셨을 때 2K, Full HD를 넘어서는 화질이에요.
2K. 그럼요.
네.
대한민국 유일하고요. 아이나비 중에서도 최초이자 유일하게 2K 화질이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블랙박스의 생명은 화질인데 극강의 화질로 제안을 해드릴게요.
지금 앞쪽 차량에 여러분 뒤쪽 이 넘버판이죠. HNS 나의 82, 80입니다. 빨리빨리, 예, 차는 천천히 가야 되는데 뒤쪽에 여러분 지금 새끼손가락보다 더 작은 글자 숫자가 잘 보이고요. 심지어 멀리 있는 자, 평창동, 광화문, 그다음에 여러분 좌회전 안 됩니다. 신촌 방향, 종각까지 해서 이정표까지 잘 보이는, 자, 앞쪽은 여러분 Full HD를 넘어서는 2K.
네.
역시나 뒤쪽도 잘 봐야 되니까 예, 뒤쪽도 고화질로 역시나 장착이 됩니다.
그럼요. 그럼요. HD 화질로 딱 들어가 있다 보니까 2채널 만족하시게끔 저희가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.
네. 네. 원터치 딱 눌러보니까 뒤쪽에 어떤 차종이 지금 바싹 쫓아오고 있는가, 예, 이런 것까지 여러분 확인할 수 있는 멋진 여러분 양분할, 이런 이제 화질까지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자, 2K, 2K.
네.
요즘 진짜 대세예요. 이 블로거라던가 실제 자동차 동호회에서 요즘 이 화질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갑을논박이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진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화질이 바로 이 2K인데요. 자, 히스토리 한번 보겠습니다. 예전에 저희가 실은 HD도 잘 썼다고 했거든요.
그럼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full HD.
Full HD.
아마 요즘 TV full HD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요거까지만 보셔도 연예인들이 모공에 하나하나 그런 결점까지 다 보이는데요.
네. <laughs> 그쵸.
오늘 보시는 블랙박스는 그 full HD를 넘어서는 2K 화질이 들어가 있어요.